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. 이딴 곳에서 죽어도 못 살아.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메르시 좋아졌단다. 메르시 좋아졌대. 스탑시 하네.
니가?
음, 그, 주, 그, 좋아졌단다. 패치 내용 안 봤나?
응.
뭐라더라? 뭐, 힐 머시기가 높아지고. 아무튼 좋아졌대. <laughs> 궁극기 차는 속도 아무튼 증가했댔다, 아무튼.
오, 사, 삼, 이,
그리고 피도 빨리 차고.
공격 시작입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나 구슬 보내.
호들갑 떨 거 없어.
이, 호들갑 떨 거 없단다. <laughs> 야, 내 주지 말고 요 공격 넣는 애들한테 주라. 쟤네가 더 세단 말이야. 나 안 약해.
아니야, 모이라 구슬이 얼마나
어, 저 누군데? <laughs> 야, 정수리에 폭탄 맞았다, 전마저. <laughs> 부활되나?
몰래 살리지.
아이고.
이게 내 의지다.
메르시가 잘하네.
개선은 언제나 훌륭해.
<laughs> 정말 뭔 연기. <laughs> 야, 거점에 누구 있나봐.
왜 저러는데?
거점에 거점에 손보라 손보라. 내하고 일 대일 중. <laughs> 연기.
이거, 아, 그만.
위에 위도 쪼고 있다. 내 구슬 튕갔어. 쫄았다. 내렸다 내렸다.
와, 뒤,
저, 저 누군데 또 잔다.
와, 가지마. 진짜.
누군데 디바가.
어차피 뒤. 뒤에 손보라. 내 뒤에 손보라.
오케이 오케이. 메르시 일로와.
내 손,
메르시 일로와. 메르시 일로와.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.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.
너 되게 호들갑 떠는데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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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<laughs> 니를, 니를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다 이거. 영, 영규는 왜 맨날 죽는데?
했던 모서리
<laughs> 영규.
내 힘이
살아있다. 뒤로 빼, 뒤로 빼.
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컷.
널 망가뜨리겠어.
아이고. 야, 이거 안된다 이거 이거. 우리 에이스 에이스 죽었다.
내가 뒤로 빼랬잖아, 바보야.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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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솔저 케어 중.
왼쪽에 애쉬가 돈다.
아이고 위도한테. 나는 살았어. 야 디바야, 니가 매트릭스를 빨아줘야지. <laughs> 그거를 피하고 있으면 짜노.
파드가
미안하다.
연습.
내가 도와주지.
아니, 살,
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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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라. 디바야 파라. 디바야 파라 좀.
힘 빠질 거야.
살아보고 있네. 여기 날아 올라가는 거. 니네 다 개피야, 알아?
<laughs> 내가 지금 피 주고 있어, 피 주고 있어. 쫄지마 디바, 쫄지마. 파라 죽여, 파라 죽여.
내면의 힘을
너가 좀 쫄아야 돼.
<laughs>
야, 위도 위에 있다. 와,
이게 널 치유할 난 신경 쓰지 마.
솜브라 컷 일 초 전인데. 아 따마 뒤지겠네 이거. 일 초. 와 혼자 비빈다. <laughs>
끝났어, 끝났어. 포기해. 원래 삐부터.
야, 이 정도 막았으면 내가 볼 땐 B 막을 수 있다 이거.
생각이 좀 바뀌.
쟤네 궁극기가 더 좋을 것 같은데.
응?
거점을 잃었습니다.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.
빨리 디바야 뭐 하는데 빨리 움직여라.
파라공. 파라, 아나.
움직이라고 했어.
내 의지를 받아.
너 움직이.
아, 슬 짱나네. <laughs> 내 살리지 마라. 위도 쪼고 있다.
아니야.
야, 밥 먹혔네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여기 뛰어.
밥 힐 밴, 밥 힐 밴, 밥 힐 밴.
아, 아니야. 위도가 힐이네.
이 힘을 바쳐라.
비비고 있다, 비비고 있다. 걱정 마. 파라 본다, 파라 본다. 파라 개피.
파라가 나.
파라 개피.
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.
그 위도한테 개똑까 맞고 있는데?
그러니까 잘 맞네.
어, 메르시 힐 밴인데.
그래, 힐 밴이네.
저걸 못 지우네.
아니 저 이인큐가 좀 원하는데.
두명 동시 반성해야겠. 이게 널 회복시킬.
디바 살리는 중. 저 누군데 피 없다. 이 솔저 뭐하노 여기서. 배틀그라운드 하나 지금.
치유의 물결. 시스템 정상 작동 중.
앉아서 하고 앉아있네.
위도, 네.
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? 그렇지! 우리 디바 잘한다. 그래야지.
의사가 필요한가요?
호들갑.
궁, 궁을 다 빨았다 자가.
나는 호들갑 떨지 말고.
<laughs> 아, 아니야.
난 공격받고 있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솔저 케어줘.
망가뜨리겠어.
또 케어 받아야지.
파라 개핀데.
이것이 파괴의 힘이다.
아따마. 잘하네.
위도 혹사.
위도 훅 샷 날린다. 알럴 피주는 중.
내가 봐.
우리 디바 빡케어 중.
위에 애쉬 있다.
잡았어, 잡았어. 야, 디바가 계속 쳐맞고 있다. <laughs> 이 무슨 뭐하는 놈이고 임마 이거. 뽕 주고 뭐씨 완전 뭐. 야 뭐야 뒤에 솜브라.
야, 뒤에, 뒤에, 뒤에 솜브라.
스탑 일로와, 스탑 일로와.
이게 널 치유할 거야.
야 우리 삼 일이가.
레아시.
그럼 내, 내 딜러, 딜러 할게.
그러니까 디바가 안 터져. 너 이미 딜러야.
내 딜러 할게. 네? 아니다. 내 힐은이다.
아, 내가 그냥.
봐라, 고맙단다 아이가 야가. 디바 살리는 중.
쟤 어디 가니? 이 디바 어디 가니?
가라 디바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디바 가라.
대가를 치를 뿐.
파란데.
파라 한 대라고?
근데 애쉬가 파라고 잘.
내 의지를
이렇게
얼굴 보이라 알럴트. 뭐하노 의사. 솜브라 솜브라.
얼굴
지원이
<laughs> 아니 얼굴 안 보이고 이제 피 달란다 아이가. 그래 내 피 주면서 너 궁채하라. 디바 디바 디바야.
널 고쳐줘.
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요.
디바 살리는 중.
널 회복시켜.
야 우리 솔저 거의 뭐 겐지급으로 들어가 싸우는데.
내 안에 힘이 커지고 있어.
아 영규가 저걸로 바꿨구나.
쟤 어디 가니? 쟤 어디 가니?
피 주고 있다 피 주고 있다. 쫄지마 디바야.
피해를 복구하는 중.
디바야 디바야 일로와. 어 좆됐다. 야 밥 안에 들어갔다. <laughs> 저 뭐 밥이 그냥 안에 들어갔어.
나와 그러면.
<laughs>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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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왼쪽으로 애 두 마리.
내 의지를 느껴봐라.
뒤에 뭐 있는데?
솜브라 있다. 솔저 일로와.
뒤에 맥. 맥도 있는데.
뒤에 또 맥 돈다고.
맥 내 위에서 걸어다녀.
저 또 섬광놀이나베. 우리 알럴트 앉아 쏜다. 자 에프피에스 좀 해내네.
오른쪽 위에 있어, 내.
오른쪽 위에?
내 머리 위에.
알았어 기다려봐. 파라도 있어. 파라 궁 올 때 됐다. 야 맥크리 돈다.
치유할 거다.
파도다 파도. 이거 백방 파도다. 내가 발견했어. 정말 쫄았다 지금. 섬광 던질걸. 역시. <laughs> 섬광.
야, 뒤에 솜브라. 내, 나한테 솜브라 있어.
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.
야 여기 애들 많다.
너 그냥 내려오는 게 좋지 않아?
뒤쪽에 애들 많다. 얘들아 뒤에 애들 많다니까.
한결
맥크리 또 돈다.
가자, 가자.
날 막을 순 없어.
얘네 힐 밴 많다. 빨리 깔아줘.
어 루시오 잡을게. 맥크리까지 선물 세트 챙길게 내가. 싸대기 싸대기로 때린다.
알았어.
또 보기 싫어.
<laughs> 솜브라 솜브라 조지는 중. 컷.
위도우만 조심하면 돼.
패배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.
어 흩어져 있어 흩어져 있어라. 상계 형태로 흩어져 있어라 얘들아. 피 줄게 피 줄게 피 줄게 피 줄게.
와, 내 뒤에 뭐 있다.
쫄지마 쫄지마 쫄지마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야 뒤에 뭐 있다니. 아이고 이기네.
하늘에서 저
수고리.
수고했다. 와 혼자 불타네.
최고의 플레이.
목표를 포착했다. 표적투성.